안녕하십니까? 교회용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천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천사란 단어를 모르는 사람은 없죠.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도 천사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천사가 실제로 존재하는지, 또 천사에 대한 성경의 언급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지나칠 때가 많습니다. 먼저 어, 천사의 존재에 대해서 또 그 활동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은 천사의 활동에 대해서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아주 흥미진진한 이야기도 있죠. 예를 들면 다니엘이 사자에게 먹히기 직전에 천사가 나타나서 구해주는 이야기도 있고요. 또 히스기야가 국가의 위기 상황 속에서 부르짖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을 하룻밤 사이에 송장이 되게 하신 이야기도 있습니다. 또 감옥에 갇힌 베드로를 천사가 나타나서 구해준 사건도 있죠. 천사에 대한 언급이 이렇게 신구약 성경에 걸쳐서 무려 삼백 회 이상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의 서신을 통해서 십사 회나 천사라는 단어를 사용했고요. 요한계시록에는 천사라는 단어가 육십오 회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천사들에 관해서 체계적인 설명을 하고 있냐? 아, 그렇진 않습니다. 그나마 천사의 존재에 대해서 가장 체계적으로 말하고 있는 성경이 있다면 히브리서를 꼽을 수 있어요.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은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위대한 존재이긴 하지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게 종속되어 있는 존재이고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보냄받은 일꾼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천사의 특성에 대해서 정리해보자면 먼저 그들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입니다. 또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존재들이고요. 사람보다 먼저 창조되었습니다. 영적인 존재이기에 우리의 육안으로는 볼 수 없어요. 불멸의 존재이고 하늘에 거처를 두고 또 때로 사람의 눈에 보이기도 합니다. 천사의 숫자는 헤아릴 수 없이 많고 그 안에 계급과 서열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또 하나님으로부터 초인적인 힘과 지혜를 부여받았지만 그러나 전지한 존재도 완전한 존재도 아닙니다. 그리고 범죄하고 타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존재들입니다.
어, 천사는 그렇다면 무엇을 행할까요? 천사는 영적인 존재로서 죽지 않습니다. 또 장가가거나 시집가지도 않습니다. 현자, 천사의 현주소는 하늘에 있지만 땅에 와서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수행합니다. 이 땅에서 천사가 해야 될 가장 큰 임무가 있다면 그것은 구원받은 성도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들도 우리가 받은 구원을 흠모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다음은 천사들의 사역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분류한 것인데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과 관련해서 천사가 하는 사역을 생각해 보자면 첫째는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을 섬기며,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에게 전달하고 또 하나님의 심판을 이 땅에 전하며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수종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그분과 함께 이 땅에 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와 관련된 천사의 사역이 또 있어요. 그것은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인간에게 나타내 주는 것이에요. 또 성도를 섬기고 성도를 보호, 인도하며 어려운 가운데서 성도를 이끌어냅니다. 행할 길을 인도하며 낙심할 때 쓸 것을 준비해주고 위험에 처했을 때에 위로를 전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지금도 하나님은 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실까요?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도 과연 천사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이 기록되던 시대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하기 위해서 천사들을 보낸 사실을 별로 의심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그의 출생을 목자들에게 알린 천사들의 존재를 우린 별로 의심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충분히 심지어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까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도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나를 도와주실까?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의문을 가질 때가 많아요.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천사들의 그 역사를 살펴보면서 한 가지 발견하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어, 하나님께서 어, 천사를 사용하실 때에 하나님의 뜻이 있을 때에 천사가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인물들도 천사를 만나고는 싶어 하지만 쉽게 만나지는 못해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지만 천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천사를 언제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에 천사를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요. 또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또한 그리스도를 증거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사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라고 우리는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것이에요.
어, 종교개혁자 칼빈도 하나님께서 연약함 중에 있는 우리들을 위로하고 돕기 위해서 천사들을 사용하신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도 우리를 위해서 천사를 보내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군 천사를 경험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리고 칼빈은 천사에 관해서 가르칠 때에 주의해야 할 점을 어, 가르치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천사의 그것이 무엇이냐면 천사에 대한 지나친 관심이 혹 천사 숭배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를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음받은 피조물에 불과한데, 만약에 사람들이 정말 이 천사가 복을 주는 자라고 생각하고 그 천사의 그 신비함, 또 그 천사가 가지고 있는 영광스러움과 영화로움 그 자체에만 심취해서 그것들을 자꾸만 생각하다 보면, 어, 그러한 방향으로만 접근하다 보면 천사에게 무릎을 꿇고 천사를 숭배하는 그러한 지경에 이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 부분 생각하면서 말씀 맺고자 합니다. 과연 천사에 대한 믿음은 우리의 신앙에 유익한가라는 것이에요. 천사에 대한 언급은 성경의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이것을 믿는 일은 우리 신앙에 유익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이 말씀하는 데까지만 나가야 돼요. 인간적인 호기심으로 접근하는 것은 주의해야 됩니다. 특별히 칼빈이 이야기한 것처럼 천사 자체의 어떤 영광스러움이나 그가 가진 힘과 권능, 그 아름다움에 심취해서 천사를 숭배하는 일에 빠지게 된다면 우리는 절대 그렇게 돼서는 안 되고 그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성경은 천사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자, 우리가 시편 삼십사 편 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희를 건지시는도다. 성경은 천사가 하나님의 사자이고 하나님의 전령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무리의 천사들을 통해서 우리들을 도우시고 돌보아 주시는 거죠. 그런 이러한 천사들은 하나님의 일꾼들이기에 거룩하며 초능력적인 면을 갖고 있지만 천사들은 어떤 일도 그들 마음대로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과 그들에게 부여된 일들만 순종하여 행할 뿐이에요. 창조의 중심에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천사는 그 주변에 있는 사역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은 하나님의 유익보다 오히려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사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믿어야 되며 또 이 천사에 관해서 생각할 때에 천사의 신비로움 자체에 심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천사에 대해서 마땅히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